양파, 이 곱하기 삼이 얼마야? 일이야. 씨, 강강 잘하더니. 일 더하기 일이 얼마야? 어, 그치, 이지, 그지. 아니, 올라가 있어, 올라가 있어. 응, 삼국지 올라가 있어. <laughs> 그래, 각도가 잘 잡니? 이 곱하기 이는 얼마야? 그치, 사다, 그지? 이 팩토리얼은 얼마야? 좀 더 어려운 거. 그치, 이다, 그지? 잘했어, 잘했어. 음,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얼마야, 양파? 그치, 한 번만 했다, 그지? 그래, 잘했어. 어휴, 잘하네. 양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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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. 이분의 일 팩토리얼은 얼마야? 이분의 일 팩토리얼. 어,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. 이분의 루트 파이, 이분의 루트 파이. 어. 아유, 그치, 그치. 이분의 루트 파이만큼 합분했어. 잘했어. 어휴, 똑똑한 고양이네. 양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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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. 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 양파, 자연상수가 얼마야? 어, 그치, 그치. 이 점 칠일팔 번만큼, 이 점 칠일팔 번만큼 고개를 끄덕였어. 그래, 잘했어. 양파, 그래, 마지막이다. 아이 아이승은 얼마야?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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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치. 이의 루트 파이 승분의 일이다, 그치? 아니다, 아니다. 루트 이의 파이 승분의 일이구나. 아유, 네가 답을 제대로 말했냐? 내가 잘못 말했네. 잘했어. 잘했어. 그래, 삼국지 내려와라.